노트북 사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으셨죠? 이 영상으로 노트북 딱 정해드립니다. 신학기를 맞아 역대급 할인 행사 중인 갤럭시북5 프로 360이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무조건 지금 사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17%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291만 6천원인데 현재 즉시 할인 16만 7천원에 할인 쿠폰 35만원 적용하면 최종가 239만 9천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와우카드 결제 시 추가로 4만원 할인 가능합니다. 그럼 235만 9천원이라는 미친 가격에 구매 가능하죠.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17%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떤 2in1 노트북을 골라야 할까요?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성능. 2in1 노트북은 단순한 태블릿이 아닌 강력한 성능을 갖춘 장치여야 합니다. 빠른 프로세서와 넉넉한 메모리가 있어야 원활한 멀티태스킹이 가능하죠. 영상 편집, 그래픽 작업, 프로그래밍 등의 고사양 작업을 고려한다면 최신 CPU와 GPU를 탑재한 모델을 선택해야 합니다. 두 번째, 화질. 디스플레이 품질은 작업 효율뿐만 아니라 눈 건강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색재현율이 높은 디스플레이를 선택하면 디자인 및 영상 작업에서 더욱 정확한 색감 표현이 가능합니다. 고주사율을 지원하는 디스플레이는 스크롤이나 화면 전환이 부드러워 사용자 경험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셋째, 휴대성. 2in1 노트북은 이동성이 중요한 만큼 무게와 배터리 성능이 핵심 요소입니다. 가벼울수록 휴대가 편리하며 장시간 사용할 수 있는 긴 배터리 수명이 필수적이죠. 여행이나 출장이 많다면 충전 없이 하루 종일 사용할 수 있는 모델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갤럭시북5 프로 360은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성능. 갤럭시북5 프로 360은 강력한 성능과 스마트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갤럭시 AI를 활용한 스마트한 작업 환경 제공, AI 기반 기능으로 생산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360도 회전 가능한 컨버터블 디자인으로 노트북과 태블릿 모드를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S펜과 터치스크린을 지원해 필기와 드로잉 작업도 직관적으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화질. 화질 면에서도 업계 최고 수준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다이나믹 아몰레드 2X 디스플레이로 실제와 가까운 색감을 구현하며 깊은 명암비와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 3K 해상도와 120Hz 주사율 지원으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세밀한 이미지 표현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휴대성. 이동이 잦은 사용자들에게 최적화된 설계를 자랑합니다. 1.69kg의 가벼운 무게로 휴대성이 뛰어나 이동 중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대 25시간 사용 가능한 배터리로 하루 종일 충전 걱정 없이 작업할 수 있습니다. 루나레이크 기반의 극강의 전력 효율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결론, 2in1 노트북을 사야 한다면 성능, 화질, 휴대성 세 가지 요소를 모두 만족시키는 갤럭시북 5 프로 360이 답입니다. 이상으로 2in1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갤럭시북 5 프로 360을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갤럭시북 5 프로 360을 17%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